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진도입니다. 진도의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노인들의 새 보금자리인 공공실버주택이 들어섭니다. 진도군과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쌍정리에 국비 백이십오억 원을 들여 공공실버주택사업 백 세대와 실버복지관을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건설할 계획입니다. 실버복지관은 교육실과 대강당, 노래 연습실 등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진도 조도면에 위치한 창유항의 항로 준설 사업이 추진됩니다. 진도군은 예산 십억 원을 들여 폭 백 미터, 길이 이백칠십 미터 규모의 창유항 항로 준설 사업을 통해 여객선이 상시 진출입이 가능한 수심 삼 점 오 미터 이상을 확보할 방침입니다. 그동안 창유항 입구는 수심이 얕고 간조 시 대형 선박의 진출입이 어려워 잦은 결항으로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교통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진도 수산소득 효자 품목인 물김 위판액이 천백십오억 원을 달성해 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물김 생산이 높은 수온, 갯병 등으로 작황이 부진해 오월 현재 기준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 감소한 위판액 천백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진도군은 지난해 김, 육해상 채묘 지원 사업 등에 이십칠억 오천여만 원을 지원했으며 올해에도 김 품질 향상과 생산량 증가를 위해 총 이십사억 구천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진도군 번영회와 바르게 살기 운동 진도군 협의회 등 진도군 이십 개 사회단체 연대는 더불어 사는 사회, 건강한 진도를 만들기 위해 국민운동을 실천하기 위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국민운동 실천 행동 강령을 보면 국민 스마일 운동, 무분별한 고소, 고발 등 지역민의 분열 반목 근절 운동에 앞장서고 법질서를 확립하는 바른 사회 만들기와 남을 비방하지 않기, 가정사랑, 이웃사랑, 진도사랑 실천 앞장서기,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지역 상가, 농수특산물 애용하기 운동 등 모두 아홉 가지 실천사항에 군민 모두가 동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의신면 칠전마을이 치매 안심마을로 지정됐습니다. 진도군은 이에 따라 칠전마을에 치매 안심 공동체를 구성하고 지역 어르신들의 치매 예방을 위한 돌봄 사업과 실종 예방 구축, 치매 조기 검진과 예방 교육을 제공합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섬 지역은 제때 병원도 가지 못하고 복지 서비스도 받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런 섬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자 진도군이 직접 찾아가는 이동군청을 운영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진도항을 오가는 배가 하루에 딱 한 번 있는 진도군 조도면 서거차도. 이마저도 날씨가 좋지 않아 결항되면 몸이 아파도 병원을 찾기 힘듭니다. 교통이 불편하고 의료 서비스가 취약한 이 마을에 반가운 손님이 찾았습니다. 이미용, 이동세탁, 건강검진팀, 농기계 수리 등 봉사단체와 공직자들이 방문한 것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혈압, 이렇게 건강관리 체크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우울증이나 치매 선별검사 이렇게 함께 실시하면서요. 어르신들이 이제 좋아하시니까 저희도 함께 이렇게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동안 미처 돌보지 못했던 건강도 점검하고 미뤄왔던 집안일도 자신을 가꾸는 일도 봉사단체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니 주민들은 큰 힘이 됩니다.
머리가 많이 길었는데 머리도 이제 그 못하고 미용사가 들어와서 이렇게 머리를 잘랐으니 기분이 좋습니다.
머리도 해주시고 목욕도 해주시고 음식이 맛있게 해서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도군 공직자들도 주민과의 대화를 통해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한 뒤 지역 현안 사업 현장을 직접 방문하며 주민 불편 사항을 챙겼습니다. 진도군은 지난 사월 관매도를 시작으로 행정 사각지역을 직접 찾아가는 매월 일 회 이동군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동군청은 교통이 불편하고 의료 서비스가 취약한 도서지역 사십여 개를 대상으로 행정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현장행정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도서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삶을 돕기 위한 진도군 이동군청. 매월 생활 맞춤형 봉사활동을 펼쳐 주민들의 불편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계획입니다.
진도군이 다자녀 출산 가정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지원 사업을 확대했습니다. 진도군은 이천만 원을 들여 진도에 일 년 이상 거주하면서 둘째 아 이상을 출산한 가정을 대상으로 건강관리사가 가정을 직접 방문해 산후조리와 신생아의 양육을 돌보는 비용 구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또 올해부터 진도군은 분만 취약지로 소득 기준과 상관없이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진도군인 출산 가정의 경우 첫째 아부터 지원 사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진도군은 본격적인 영농 시기를 맞아 마을 공동급식 대상 마을을 확대 추진합니다. 군은 올해 농번기 마을 공동급식 지원사업 대상 마을 서른두 개소와 함께 군비 삼천여만 원을 들여 열네 개 마을을 확대 지원해 총 마흔여섯 개 마을을 대상으로 사업을 추진합니다. 마을 공동급식은 바쁜 농번기 여성 농업인의 가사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마을별 스무 명 이상 공동급식이 가능한 마을을 중심으로 조리원 인건비와 부식비를 개소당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진도군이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농촌 주택 개량 사업 대상자를 추가 모집합니다. 농촌 주택 개량 사업은 본인 소유의 노후, 불량주택 개량, 무주택자, 귀농 귀촌자 등을 대상으로 주택 개량 자금을 저금리 융자로 지원해주는 사업으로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유월 삼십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또 연면적 백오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거용 건축물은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사업 대상자로 선정된 후 측량 신청 시 수수료도 감면해줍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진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